야, 여기 있어?
아니, 거기 없어.
어디?
기다려.
야, 하나 더.
아, 이거 진짜 레어템인데.
어디 갔다 와?
그런 너야말로.
이기숙사! 지금 당장 전원 복도로! 정렬!
금일 현재 10시 30분을 기해 기숙사 불시 생활점검을 실시하겠다. 다들 진이고 학생들로서 지니지 말아야 될 부적절한 물건을 지니고 있다면 지금 자수해라. 없으면 우리가 살펴보겠다. 만약 뒤져서 나오면 가중처벌이다. 뒤지자.
네. 문 열어.
그 꼼꼼하게 잘 살펴봐. 특히 책상 서랍 안쪽으로 깊숙이. 응?
예, 알겠습니다.
아주 정확하게 자기 찾지. 자,
선생님, 오른쪽입니다. 아니, 이쪽이요.
너는 2층을 살펴봐. 나는 1층.
예.
뭐야? 왜 막어? 가 아니지? 서 있었던 거지? 자, 올라가.
비켜봐, 전학생. 아우, 진짜 눈에. 참. 아우, 썩었네.
응? 이거 뭐야? 이거 누구 거야 이거?
죄송합니다.
응? 아니, 태준 학생이면 우리 진이고의 명예를 지니는 학생으로서 지니지 말아야 될 걸 지녔다는 것은 우리 진이고의 수치라는 걸 모르나? 응? 각오 단단히. 이번엔 절대 그냥 못 넘어가니까. 응? 이야.
아니, 너 저런 것도 보냐? 선생님 담아가셔야죠.
선생님 가져가시면 안 돼요! 선생님!
진짜 네 거야?
그럼 뭐?
자, 지난번에 빌린 비누.
야, 매번 미안해. 미리 사놓은 거 같은데 꼭 쓰려고 찾아보면 없다니까.
신경 쓰지 마. 참, 너 곧 시합 있다며. 훈련은 잘하고 있지?
뭐, 그럭저럭. <laughs> 아, 근데 그 태준이 자식은 아까 내가 분명히 생활점검 있다고 알려주기까지 했는데 그걸 걸리나?
어? 태준이가 알고 있었어?
그럼 그 자식이 무심한 건지 대범한 건지 그 침대 밑이면 1순위로 걸린대구만.
태준 오빠의 그 사람? 그 사람이라니. 도대체 그 사람이 누군데?
누구긴 누구야. 딱 보면 몰라? 설한나잖아.
한나도 맞지? 당연한 거 아니야? 나 아니면 누구겠어?
부럽다 부러워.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유학까지 포기하는 남자.
강태준 정말.